의욕 뿜뿜. 당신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다섯 가지 방법. 아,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의욕이 사라졌어. 뭐라도 해야 하는데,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그런데 의욕은 기다린다고 생기지 않습니다. 의욕은 우리가 끌어올리는 거예요. 오늘은 의욕이 저 밑바닥까지 떨어졌을 때 당신을 다시 불타오르게 만들 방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. 음악을 들어라. 노래 한 곡으로 기분 반전. 혹시 신나는 노래 한 곡만 들어도 기분이 확 달라지는 경험 해보셨나요? 음악은 우리의 뇌를 강제로 움직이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다. 경쾌한 음악. 일하기 싫다. 빠른 비트의 음악. 기분이 꿀꿀하다. 좋았던 시절의 음악. 팁 직접 실험해보세요. 지금 당장 가장 신나는 곡을 틀고 볼륨을 키우세요. 그러면 어느새 고개가 끄덕여지고 어깨가 들썩일 겁니다. 그게 바로 의욕의 시작. 이 몸을 움직여라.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인다. 가끔 아무것도 하기 싫은 이유가 그냥 가만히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우리 몸은 멈춰 있으면 더 게을러지고 움직이면 에너지가 생겨요. 가벼운 스트레칭, 몸이 풀리면서 정신도 맑아진다. 산책 십 분 기분이 리셋된다. 팔굽혀펴기, 스쿼트 다섯 개만 뇌가 오, 뭔가 하고 있네? 라고 인식한다. 팁 일어나서 제자리에서 점프 세 번만 해보세요. 놀랍게도 당신의 심장과 뇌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. 몸을 먼저 움직이면 의욕도 자동으로 따라오거든요. 삼. 나만의 그곳에 가보라. 그곳에 가면 뭔가 다르게 느껴진다. 여러분에게 가면 기분이 좋아지는 곳 있나요? 조용한 카페, 공원 벤치, 바닷가? 이런 나만의 장소는 머릿속을 정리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. 팁! 내가 가장 편안하고 생각이 잘 정리되는 곳은 어디지? 한 군데라도 떠오른다면 지금 당장 가보세요. 거기서 잠깐 멍 때리고 숨 크게 쉬어보세요. 어느새 당신 안에 잃어버린 의욕이 되돌아오고 있을 겁니다. 사. 숨을 깊게 들이마셔라. 산소만으로도 에너지가 확 차오른다. 우리는 보통 얕게 호흡합니다. 하지만 의욕이 떨어졌을 때 깊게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몸이 확 바뀝니다. 일 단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신다. 오 초. 이 단계 잠시 멈춘다. 삼 초. 삼 단계 입으로 길게 내쉰다. 칠 초. 팁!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면서 정신이 맑아지고 에너지가 솟아납니다. 한 번만 해도 몸이 오엔되는 느낌이 들 거예요. 오.
맛있는 음식을 먹어라. 먹는 순간 행복이 찾아온다. 배고프면 짜증나고 짜증나면 의욕도 사라집니다. 결국 우리의 의욕도 에너지 문제예요. 초콜릿 기분이 즉각 상승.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 피로 회복 효과. 고기, 두부 등 단백질 음식 지속적인 에너지원. 팁: 가끔은 맛있는 거 하나 먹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달라집니다. 지금 당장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떠올려 보세요. 그 음식이 있다면 지금 당장 먹어가세요. 결론을 말씀드립니다. 의욕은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. 만들고 끌어올리는 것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의욕은 기다리는 게 아닙니다. 만들고 끌어올리는 것입니다. 의욕이 떨어졌을 때 왜 이렇게 의욕이 없지? 고민하지 마세요. 그럴 시간에 몸을 움직이고 음악을 틀고 한 입 먹고 깊게 숨 쉬면 어느새 당신은 다시 의욕 충만한 인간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자, 이제 당신 차례. 지금 당장 하나만 실천해 볼까요? 구독과 후원 부탁드려요. 신한은행 일 일 공 이 육 사 구 오 팔 일 구 칠. 정말 감사합니다.